이봐, 잊지마. 그 악마를 만든 게 너야. 근데 내 실험지. 이걸 네가 어떻게 가지고 있는 거야? 거. 실험실에 버려두고 같은데, 마치 범죄의 증거처럼. 그 안에 정말 엄청난 것들이 적혀있어. 선율. 인들의 시체들과 적합한 부위들을 수집했다. 그래, 난 이것으로 생명 창조의 신비를 풀어낼 것이다. 하지만 이 고깃덩이를 보면 나는 또한 생명의 본질에 대해서 다시 한번 긴 성찰을 자. Thank you 빌라 맞춰 육체를 기원했다 1792년 1월 13일 혈관을 완벽하게 연결한 각기관을 체포한 다 9월 10일 나는 최종 실험을 수행할 것이다 11월 27일 번개가 하늘에 달하는 오늘 밤